프로야구 스토브리그에 던져진 한화 이글스의 행보는 단순한 전력 보강 차원을 넘어선 구단 철학의 근간을 뒤흔드는 충격파 그 자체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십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준우승이라는 달콤한 성과를 이끌었던 핵심 전력 라이언 와이스가 시즌 종료와 동시에 터뜨린 공개 저격은 단순한 재계약 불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나 이 팀 떠나겠다 라는 단도직입적인 선언은 표면적으로는 연봉 협상 결렬로 포장되었으나 그 이면에는 김경문 감독의 투수 운영 방식과 리더십 전반에 대한 노골적인 불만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에이스가 감독을 향해 혹사와 커뮤니케이션 단절을 언급하며 팀을 떠나는 상황은 그 어떤 대형 선수 영입이나 이적보다 무겁고 치명적인 메시지를 던집니다. 팀 내 최고 공헌자가 프런트의 전략 방향이 아닌 현장의 리더십 구조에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했다는 사실은 한화 이글스가 지금 당면한 위기가 단순한 선수 한 명의 이탈이 아니라 팀 정체성과 운영 구조 전체의 치명적인 균열에 직면했음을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한국 시리즈의 열기가 채 가시기도 전에 터진 이 내부 총질 사태는 겉으로 화려했던 준우승의 성과 속에 감춰져 있던 팀워크의 붕괴가 이제야 수면 위로 떠오른 가히 충격적인 리더십 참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폭탄 선언은 한화에 다가올 모든 스토브리그 전략을 근본부터 재검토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도화선이 되었으며 구단 내부의 치유 불가능한 상처를 외부로 드러내며 한화 왕조 재건이라는 목표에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라이언 와이스의 공개적인 이탈 선언과 펠릭스 폰세의 메이저리그 진출 확정이라는 두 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한화 이글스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 성공의 핵심 동력이었던 삼십삼 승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릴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 삼십삼 승이라는 숫자가 갖는 의미는 절대적입니다. 팀 전체 승수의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를 단두 명의 외국인 투수가 책임졌다는 것은 한화의 돌풍이 견고한 시스템이 아닌 외국인 원투펀치에 철저히 의존하는 개인 기량 중심의 구조였음을 명백히 방증합니다. 와이스는 십육 승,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오, 폰세는 십칠 승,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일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매경기 퀄리티 스타트 이상을 보장하는 승리 공식의 핵심이었습니다. 특히 두 투수가 합작한 이닝 소화력은 리그 최고 수준으로 이는 국내 선발진의 불안정함과 불펜진의 과부하를 동시에 해소하는 숨통 역할을 했습니다. 이 핵심 축이 동시에 빠져나간다는 것은 단순한 전력 약화를 넘어선 시스템 붕괴 수준의 비상사태이며 산술적으로는 이천이십육 시즌 팀 승리가 최소 서른 경기 이상 감소할 수 있다는 재앙적 시나리오를 의미합니다.
선발 로테이션의 두 기둥이 무너진 상황에서 국내 선발 자원들의 평균 성적을 고려할 때 한화는 이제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수준급 에프에이 선발 자원이 시장에 전무하다는 냉혹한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포화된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즉시 전력감 에이스를 찾기 어렵고 외국인 선발 투수 시장 또한 이들의 빈자리를 채울 만한 확실한 검증된 대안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승의 증발은 한화에게 어떻게 메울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팀의 철학 자체를 재편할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막대한 퍼포먼스 손실은 현상 유지나 부분 보강으로는 해결 불가능하며 사실상 팀 구조 전체를 갈아엎어야 하는 리빌딩에 준하는 초고강도 개혁을 강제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만약 이 공백을 메우지 못한다면 불펜진의 부담은 가중되어 연쇄적인 부진을 겪을 것이며 이는 팀 전체의 승률 하락으로 이어져 준우승의 영광이 단기적인 신기루로 끝났다는 비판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한화 프런트는 안전한 침묵을 고수할 수 없으며 팀의 존폐가 걸린 실체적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 하는 불가피한 상황에 내몰렸습니다. 팀의 전략적 마비를 가져온 심리적 족쇄는 바로 백이십팔억 원 규모의 에프에이 투자 실패 트라우마에서 기원합니다. 지난 시즌 오프 시즌 한화는 엄상에게 칠십팔억 원, 심우준에게 오십억 원을 투자하며 총 백이십팔억 원이라는 거액을 쏟아부었으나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이거액의 실패는 단순한 재정적 손실을 넘어 구단의 의사결정체계 전체에 대한 치명적인 불신을 낳았습니다. 엄상은 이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오팔이라는 최악의 성적을 기록하며 로테이션 붕괴의 주범이 되었고, 심우준은 리그 최상급 수비에도 불구하고 타율 영 점 이삼일이라는 공격력 제로에 가까운 수치로 타선이 무기력함을 가중시켰습니다. 특히 엄상의 경우 계약 당시부터 존재했던 누적된 부상 이력과 투구 메커니즘의 불안정성이 정밀 분석 없이 잠재력이라는 막연한 기대로 과대평가되었으며, 심우준은 팀의 당면 과제인 득점력 강화 대신 수비 안정화라는 부분적 목표에만 치우쳐 팀 타선이 전체적인 침체를 간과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처럼 스타 플레이어 영입이라는 외형적 목표에만 집중하고 선수 개개인의 체력 관리 시스템과의 조화, 그리고 팀 전력 내에서의 공격 수비 밸런스를 냉철하게 평가하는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 과정이 전무했다는 것이 백이십팔억 트라우마의 핵심 본질입니다. 이 실패는 단순한 재정적 손실을 넘어 프런트 내부에 또 실패하면 어쩌지? 라는 깊은 공포를 심어 넣었습니다. 대중의 비난과 구단 이미지 실추에 대한 두려움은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모든 결정 과정을 마비시켰고, 결국 리스크가 낮은 안전한 카드조차 쉽게 선택하지 못하게 만드는 침묵의 전략으로 귀결되었습니다.
따라서 한화의 침묵은 단순한 신중함이 아닌 자체 분석 능력에 대한 패배 선언에 가깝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투자가 낳은 심리적 공포가 현재의 합리적인 투자 결정마저 가로막는 역설적인 상황은 한화 이글스가 재정적으로 부유함에도 불구하고 전략적으로는 극심한 빈곤 상태에 놓여 있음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례입니다. 이로 인해 한화는 위험 회피가 합리성이라는 착각에 빠져 전력 보강의 타이밍과 과감성을 상실하는 이중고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백이십팔억 트라우마와 삼십삼 승 투수진 붕괴라는 이중의 위기 속에서 한화는 박해민이라는 검증된 외야수를 의도적으로 외면하는 파격적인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팬들이 최소한의 안전카드로 외쳤던 박해민을 거절한 이 행위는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구조적 반전을 위한 고도의 전략적 포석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와이스와 폰세 이탈로 투수 중심의 팀 체질 유지가 불가능해진 상황에서 박해민 같은 부분 보강 카드는 한화가 직면한 전력 붕괴를 막기에는 너무 평범하고 안전한 카드에 불과했습니다. 한화 프런트가 노리는 것은 투수의 빈자리를 타격으로 압도하여 메우는, 즉 투수 중심에서 타자 중심 야구로의 철학적 전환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한화 타선은 평균 이하의 득점력을 기록했으나 강백호라는 지배적인 타자의 영입은 이 타선의 구조 자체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잠재력을 갖습니다. 이 시나리오의 정점에 바로 보스팅 시스템을 통해 메이저리그 도전을 추진 중인 케이비오 최고의 타자 중 한 명, 강백호가 존재합니다. 박해민에게 쓰지 않고 비축한 예산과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침묵으로 모은 실탄은 강백호가 미국 무대에서 만족스러운 계약을 얻지 못하고 유턴할 경우 그 찰나의 순간에 올인하기 위한 전략적 기다림일 수 있습니다. 이는 전력 보강이 아니라 팀의 핵심축을 통째로 교체하는 체질 개선을 목표로 하며 안전한 길을 버리고 초고 위험 초고 수익의 도박을 선택하는 과감한 결단입니다. 이처럼 한화의 침묵은 전력 붕괴에 대응하는 철학 붕괴 수준의 대담한 반전 시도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라이언 와이스의 충격적인 공개 저격과 이탈 선언은 한화 이글스가 피할 수 없는 강백호 올인이라는 초고 위험 도박을 강제한 결정적 사건입니다. 와이스와 폰세의 삼십삼 승 증발은 기존의 현상 유지 전략을 완전히 무너뜨렸고 백이십팔억 트라우마로 마비된 프런트에게 파격적인 반전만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깨닫게 했습니다. 박해민이라는 안전지대를 버리고 강백호라는 지배적 존재에 모든 자금력과 전략을 집중하는 이 행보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 구단의 운명을 건 철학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 결정은 구단 내부의 철저한 자기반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터져 나온 통제 불능의 위기가 강제한 절박한 생존 전략이라는 점에서 더욱 극적입니다.
만약 강백호 영입이 현실화된다면 한화는 압도적인 타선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시즌 리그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새로운 왕조의 서막을 열 수 있습니다. 리그 최정상급 출루율과 장타력을 겸비한 강백호는 침체되었던 한화 타선에 폭발적인 득점 엔진을 장착하게 될 것이며, 이는 투수진의 약화된 부담을 상쇄하고 경기당 득점 기대치를 최소 일 점 이 이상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로써 한화는 선발이 조기에 무너져도 화력으로 역전할 수 있는 불굴의 야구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확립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신의 한 수가 불발될 경우의 리스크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강백호가 메이저리그에 잔류하거나 다른 구단으로 유턴할 경우 한화는 삼십삼 승의 마운드 공백을 메우지 못한 채 심지어 박해민이라는 외야 안정 카드마저 잃어버린 완전한 공백 상태로 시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전력 약화를 넘어 강백호만 바라보다가 모든 것을 놓쳤다는 프런트의 무능론에 불을 지피고 백이십팔억 트라우마에 이은 강백호 트라우마라는 거대한 심리적 좌절을 팬들에게 안겨줄 것입니다. 특히 와이스의 공개 비판으로 이미 금이 간 리더십 구조에 대한 팬들의 불신은 극에 달해 구단 전체가 통제 불능의 대패닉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보수와 혁신, 안전과 반전 사이에서 갈림길에 선 한화 이글스의 마지막 결단은 당장의 비판을 감수하고 강백호 승부수를 던져 혼돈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구축할지, 아니면 작은 안정에 만족하다가 영원한 평범함으로 회귀할지를 결정짓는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기록될 결정적 한 수가 될 것입니다. 구단의 모든 전략적 행위가 와이스의 저격이라는 하나의 사건에서 시작되어 위기는 곧 기회라는 클리셰를 현실화하려는 이 도박은 스포츠 경영의 가장 극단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한화의 이천이십육 년 운명은 지금 이 순간 강백호의 유턴 여부라는 단 하나의 변수에 달려있으며, 이는 구단 역사상 가장 높은 베팅을 의미합니다. 파멸이냐, 새로운 왕조의 탄생이냐. 그 결말은 오직 시간만이 알고 있습니다.